산세가 너무 아름답고 정말 공기 또한 너무 좋은 곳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경주역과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고요. 교통 또한 아주 좋은 곳에 입지하고 있답니다. 완전히 정원입니다. 상당히 아름다운 수목들이 많고요. 취사도 가능하고 쉴 수 있는 공간도 있답니다. 오늘의 토지는 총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토지입니다. 대지로 되어 있고요. 천오백 제곱미터 삼백사 평입니다. 두 번째 필지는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백육십삼 제곱미터 백사십 평입니다. 오늘의 토지는 계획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되어 있답니다. 토지의 총면적은 천사백육십팔 제곱미터 사백사십사 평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주시 내남면 상신리인데요. 상당히 산세가 아름답고 마을은 고요하면서 전원생활하기 아주 좋은 곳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국유지 정식도를 잘 접하고 있기 때문에 도로에 대한 분쟁은 없어 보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상당히 수목들이 많은 종류의 수목들이 심어져 있고요. 가실수부터 해가지고 조경수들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희 땅 중간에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차량 진입하는데 아주 편안하게 해놨고요. 우체통도 보이고 바로 뒤쪽으로 나무들이 정말 아름다운데요. 그 중에서도 소나무가 진짜 으뜸이었습니다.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마련해 두었고요. 항아리 장독대부터 해가지고 아이구야, 제주도에서 가져온 하루방도 있습니다. 조경수에는 반송이 가장 많았고요. 와, 소나무들도 정말 친환경적으로 너무 아름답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곳은 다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집터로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수목들이 상당히 많고요. 소나무 조경수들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이 중간에다가 집 하나 지어놓으면 와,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소원을 빌 수 있는 돌탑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조경수들과 상당히 잘 어우러지는 곳이고요. 소나무 세 그루가 있는데요. 와, 그늘막을, 자연 그늘막을 형성해 주고요. 요 밑에다가 아름다운 파라솔 하나 딱 쳐놓고 지인분들과 이렇게 바베큐 파티를 즐겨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석축으로 쌓아놓은 이 단으로 되어 있죠. 저 위쪽이 보면 다 전으로 되어 있는 백사십 평짜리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랍니다. 반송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고 중간에 판석을 깔아가지고 와, 길을 쫙 연결해 놨네요.
정말 주변 자체가 푸르디 푸르고요. 저희 토지 뒤쪽으로 산도 나지막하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컨테이너 안에는 취사부터 해가지고 쉴 수 있는 공간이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우스 동을 하나 만들어 놓고 현재는 창고로 활용하고 있답니다. 컨테이너 하우스를 지나게 되면 바로 앞에 보면은 보강토 공사로 해가지고 이렇게 텃밭을 쓰고 있는데요. 여기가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고요. 백사십 평입니다. 오시게 되면은 정확하게 경계는 드러납니다. 여기는 이제 텃밭 가꾸면서 생활하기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옹벽으로 이제 이렇게 쌓아놓은 곳이 저희 토지의 이제 경계선입니다. 옹벽으로 잘 쌓아놨고 튼튼하게 잘 해놨습니다. 이 뒷땅과 옆땅과의 경계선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좋은 공기 맡으면서 텃밭 가꾸고 정원 꾸미면서 아름다운 주택을 짓고 행복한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오늘의 매물입니다. 위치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주역 케이티엑스역까지 십오 분이면 도착한답니다. 기차 타기 상당히 좋고요. 내남면 행정복지센터까지 칠 분 거리인데요. 여기 나가시면 각종 편의시설은 다 누릴 수 있습니다. 경주 아이씨까지도 십칠 분 거리입니다. 고속도로 타기 상당히 좋고요. 울산 삼산동, 울산 중심이죠. 롯데백화점 사거리까지 오십 분이면 도착한답니다. 산세가 아름답고 좋은 공기 맡으면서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방향 또한 너무 좋습니다. 앞쪽으로 보이는 도로 방향으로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살이 가득합니다. 앞에 가려짐 하나도 없고요. 산뷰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반송도 많고 푸르디푸른 잔디 마당이 너무나 아름답고요. 주변의 조경수들이 너무나 이쁩니다. 정말 흠잡을 데 없는 토지랍니다. 오늘의 매물 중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전화번호 보시고 전화 주시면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운이네부동산 티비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